리브 샌드박스입니다. 아무튼 이게 리브 샌드박스가 순위도 좋습니다만 경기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뭐 그냥 보기에도 화끈하고 뭐 낭만이다 뭐 뭐다 할 만큼 그만큼 본인들만의 색깔이 또 뚜렷했기 때문에.
자, 가겠습니다. 일 세트입니다. 보시죠.
내 생각에 지금 골렘 아니면 위쪽이거든? 정글?
그거 다
아, 위쪽 한번 겐세이 가능해?
야 미드 아래.
미드 가는 중.
나 빼면서 볼게.
어때? 할만한데? 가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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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보자.
밀자 밀자. 이 대 이다.
남이 올라가. 길게 하면 남이 올라가.
노플. 내가 꺼내 꺼내줄게.
가는 중 가는 중. 남이 지금 여기야.
또 맞춰줄게.
일 있어.
맞춰줄래?
빼면서 해봐 빼면서 해봐.
남이 있어.
그래도 나미가 먼저.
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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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면
어 알았어. 클로저.
아 이거 야 이주연 못 막아 얘들아.
이주연 못 막아 못해야 지금.
어 이주연 못 막아. 짱구야 짱구. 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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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쳐봐. 야, 야, 마크 중이다. 야
계속 때려줘 계속 때려줘 비에고.
공한더 쓸게 나도.
리산 뒤에 탔고.
야 리산 넘어갔다. 야 싸봐 싸봐 비에고.
야 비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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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에고
나 초식에 나 초식에 나 초식에. 어나 초식에.
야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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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나 살았어.
바위 빼봐 바위 빼면서 해봐.
일로 와줘 일로 와줘 일로 와줘 얘들아.
나 갈려가지고 나 죽었어. 일단 빼봐 빼봐. 뺄 수 있으면 빼봐.
궁 잘 들어간다 얘들아 얘들아.
빼면서 할게.
여기 아, 아칼리 봐줘 아칼리.
나 더 못 봐 나 더 못 봐 얘들아. 빼면서 해 빼면서 나 더 못 봐.
야, 야.
이게 또 폭탄 네.
피해가 그래도 해체가 페이드. 그래 역으로 여기서 뭐가 되나요?
아, 더 돼야
테디가 클로저가 내가 다 마무리.
그리고 그 외에
네, 테디야 테디도
와 클로저.
그러면
이만 남았어요.
나 여기서 칠 수 있는데 어때 얘들아? 너네 아예 돌고. 나 그게 그렇게 해야 돼 이거 바로 칠 거면. 아 근데 들켰다 들켰다.
들키긴 했어.
많이 빨라 한대 많이 빨라.
아 나 나 여기
야 빨라 빨라 빨라. 야 먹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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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먹을게 먹을게 먹을게.
여차하면 뺄 생각해도 돼.
먹었어요 먹었어요
먹었어요 먹었어요.
이거 진짜
먹었어요.
야야 그냥 그냥 그냥.
야 고연 봐줄게 고연 봐줄게 고연 봐줄게 고연 봐줄게.
야 너무 빨리 마.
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.
이미 뭐 긴 주민수가 한타 끝났어.
그리고 한번 더 뭐예요 이거 원투 펀치.
클로저.
네. 들어가면서 휩쓸어 버립니다. 클로저 클로저.
야 미드로 가면 끝날 것 같은데? 미드로 가자 미드로.
일 초 일 초.
어 미드로 가자. 게임 끝난다 이거. 채하나 바로 코 너무 좋았다.
아야 지렸잖아.
넥서스 깨면서
지지.
나이스.
나이스.
네, 리브 샌드박스가 일 대 영으로 앞서 있습니다. 양 팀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.
이거 나 육이라서 얘네 얘네 이번에 건들 거야. 야 근데 트런들도 육이다.
어.
땀 볼 거면 내가 얘네 던지면서 하자.
가자 가자 가자.
것 같아요.
랜덤 포지션 잡을 수 있고.
오케이 이거다.
네, 야 끊겼어 일단. 나 얘네 문다 나.
야 무조건 천천히 해봐. 이거 한 턴은 무조건 해봐.
나 빼줘야 돼.
네.
이렇게 되면은 지금 광동 프릭스 한타 구도가 좀 망가진 것 같은데요?
거의 다 됐어요 도브.
일단 돌파를 앞으로 해보려고 하는데
나 런드리
봐. 나
런드리 봐봐 런드리 봐봐.
나르도 와봐 여기로 와봐.
트런들 맞춰야 돼. 트런들 트런들 한 대만.
나 잡았어. 나이스. 시 한번 밝힐게. 시 한번 밝힐게.
피오라 여기 있어요.
탈리아 저기 보인다.
탈리아 여기 있어.
피오라 여기.
탈리아만 못 가려.
피오라 한번 피오라 한번 기절. 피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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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라.
피오라
야 날렸어 상캐 날렸어 얘들아.
야 딜강 못해. 딜강 안 나와 얘들아.
딜강 안 나와.
나 피오라 잡았다.
간다.
나이스.
용부터 철.
아 용할게 용 얘들아 얘들아 용
어 얘 봐줘 얘 봐줘.
그 랜터 없어 주현아.
어. 이거 다 돌게 기다려.
나도 위로 갈게.
기둥 빠졌다 이번에는.
어 바로 용피 망원 체크돼.
W랑.
아 지금 쳤어. 지금 쳤어.
지금 쳤어.
나 살짝 돌긴 했는데 이거.
어 괜찮은 거 같아.
오케이.
야 탈리아 공부 할랐다 일단은.
나 돌긴 했거든.
나
야, 넘어가 줄래?
레블, 레블, 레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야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.
렌터 봐봐 잠깐만.
나 풀로 뺄게.
렌터 맞을게 렌터.
어 풀로 한턴 빼봐.
놀다 말고 놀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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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 놀다 말고.
아니
원래 반피 제로 제로 차단.
화끈한 불꽃놀이. 에이.
탈리아 이 빠졌다.
어때 쫄 거야?
할만해.
천천히 해볼게.
할만해 할만해. 피 없어가지고.
따라가 볼게.
사이 공 계속 돌려봐 이거.
어 따라가 볼게 나.
나는 아래로. 너 위로 해봐.
나 일로 갈게 그러면 다시.
야 탈리아 스킬 빠졌어.
탈리아 W 빠졌다 이번에.
나 좀 많이 갈리긴 해서 얘네 뺄 거거든.
어. 아니 나 빠져야 돼 한번. 나 점프 빠졌다 이거.
야, 야, 한번 날려볼게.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. 탈리아 야야야 가봐 가봐 가봐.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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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 앞으로 들어봐.
델로 와요 델로 와요.
어디
나를 없지 않다. 아, 너무 달랐어요. 와, 아, 데미지 데미지 데미지.
근데 우리가 페이크 페이크.
야 와줘봐 다시 와줘봐.
얘들아, 나 다시
가봐 가봐. 주현아 가봐. 몸서.
여기 세나?
해볼까?
야 빨리면은 안 된다.
야 탈리아 잡았어 탈리아 잡았어.
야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봐.
가봐 가봐.
와줄게 와줄게.
야 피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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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오라.
어, 빼야 돼.
있다 레너 줄게.
뽀삐 빼야 돼. 뽀삐 빼야 돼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너네 잡을 수 있으면 괜찮아.
어, 끝인 듯.
놓는 거 안 될 것 같아.
아니 근데 어떻게 저걸 드래곤에 뺏어요 그렇게.
아 그러니까 그걸 또.
야, 야 먹는 식으로 봐야 될 듯?
아 버스터 막을래 그러면?
레너 줄게.
버스 막아. 야,
사이 렌터 잡아.
야 이쪽 이쪽 이쪽. 아 뭐야.
아 그거 야, 뭐 버스 해봐 버스 해봐.
잡아, 잡아, 잡아.
얘네 갈랐다 얘네 갈랐다.
공 쓸게 공 쓸게 공 쓸게.
버스 해봐 어 버스 해봐.
어때? 야 이거 견제해야 돼 견제해야 돼.
야야야 나 돌았어 돌았어 나 돌았어 얘들아 이거 좀 봐줘 봐줘 봐줘.
견제해봐,
어 형 견제. 오케이 오케이.
야, 야 장로 먼저 먹어봐 장로 먼저 먹어봐.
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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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나 피오라 맞아 피오라 피오라 피오라.
가봐,
피오라 와줄게 피오라 와줄게.
거의 빠지면 좋고. 피오라 맞을게.
아니 아니 안 빠질 거야 안 빠질 거야 싸움 할 거야 이거.
피오라.
위 좋지?
아 무조건 좋아 무조건 좋아.
피오라 피오라 피오라. 야, 야, 장로 먹어 장로 먹어.
먹어, 먹어, 하나 둘 셋.
장로 먹은 듯?
맞습니다. 리브 샌드박스 기가 막힙니다 이거.
와 재현이 형 잘 돌았다.
어 뭐야?
좋았다.
와 재현이 형 마지막.
어.
어 마지막에 지렸다는데.
형 나를 씨, 미쳤다. 나이스.
십 분간에 걸친 철도 치즈.
네.